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가 건강과 환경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플로깅인데요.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동시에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를 주우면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해보시죠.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가 지구를 살리기 위한 작은 습관, 에코 서포터즈 Hi 플로깅 프로젝트를 실시합니다. 플로깅이란 이삭줍기를 뜻하는 스웨덴어 플로카 우프와 영어인 조깅의 합성어인데요. 즉 걷기를 하면서 동시에 쓰레기를 줍는 환경 정화 운동을 뜻합니다. Hi 플로깅 프로젝트는 의정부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에서 봉사계획 사전 신청을 하고 활동 후에 인증샷과 함께 활동일지를 제출하면 봉사활동 시간도 인정됩니다. 한편 플로깅 프로젝트는 오는 9월까지 비대면으로 진행되는데요. 프로젝트가 완료되는 9월 말에는 플로깅 인증사진 왕중왕을 선발하여 인증 메달 및 기념품을 전달합니다. 의정부시 자원봉사센터는 이번 프로젝트가 시민들의 건강은 물론 생태환경의 건강까지 모두 지킬 수 있는 환경정화 캠페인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의정부TV 김예은이었습니다.